자, 블루사원 청색사원에 왔습니다. 아우, 오늘 사람들이 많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번 돌겠습니다. 다리, 다리, 다리. 조심, 조심. 청색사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절이 청색으로 되어 있어요. 청색. 아, 치앙마이는 치앙라이입니다. 치앙라이. 청색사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이게 잘 안 되나. 됐다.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사진기가 고장 나가지고 사진기 <laughs> 전부 눌려가지고 그렇습니다. 청색사원. 앞에 보고. 치앙라이 청색사원. 색깔이 청색입니다. 청색.
사원 자체가 청색. 자, 사진 한번 찍어 봅시다. 건우 사진 한번 좀 찍어주겠습니다. 건우야, 사진 다 찍자. 이렇게. 건우 사진 잠깐 찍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웃고, 웃고, 똑바로. 똑바로, 하나.
แล้วก็พอตอนแรกผม
다시, 하나. 깨뜨렸다. 자.
ไอ้เข้าห้องน้ำแป๊บนึงแล้วนะพี่ แล้วผมก็ไปขึ้น ที่ดูหน้าจอแล้ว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เขาบอกว่าให้มานั่งดูที่เคาน์เตอร์หน้าจอ
셋. 자, 이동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푸플로라. 청색 사원. 네, 건우 사진 찍어준다고. <laughs> 네, 치앙라이 청색 사원입니다. 블루 사원이라 하죠, 좀. 청색깔. 예. 사원 색깔을 청색으로. 아침에는 백색 사원, 지금 오후에는 청색 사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네, 톡톡도 있고요. 아, สวย. ขอโทษครับ ขอโทษครับ. 사진 찍으러 와요, 태국 분들. 야, 태국 전통 옷 입고, 태국, 예, 정통 옷 입고, 중국 사람들인데요. 예. 저 앞으로 가서 한번 찍고, 한번 보고, 그렇게 돌아오겠습니다. 건우 사진을 한번 찍고, 예, 쭉 한번 여러분들 보십시오. 청색사원. 피플님, 잠깐만요. 이거 어두워서 안 보입니다. 햇빛이 강해서, 강해 보여요.
아, 지금 생각보다 좀 덥네요. 청색사원. 예, 여기 치앙라이 밖에 저도 치앙라이에서 처음 봤습니다. 방콕 있을 때는 보지를 못했는데, 이제 입구 쪽으로 해서 한번 싹 들어가고 사진 한번 딱 찍고, 그렇게 차로 이동해서 다시 치앙마이로 이제는 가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청색사원. 잠시만요. 턱 올라가자. 자, 여기가 이쪽으로 와서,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청색사원. 그래. It's no, it's Thailand. It's Thailand. It's Chiang Rai. No, it's Cambodia. And it's Thailand. 예. It's Chiang Rai City. Okay? English people in the is Thailand and Chiang Rai City. Is what temple? Blue Temple. Blue Temple. Yes. No Cambodia. It's Thailand. Chiang Rai City and what temple? 예. Blue Temple. 오케이. 예. 예, 영어로 일단 이야기했고요. 외국분들이 캄보디아 이렇게 해가지고 캄보디아 아니고요. 태국 치앙라이, 예, 블루 사원입니다. 자, 브레이크 잡고, 아, 브레이크 안 잡아도 된다. 잠깐만. 건우 사진을 한번 더 찍겠습니다. 사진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어디로 가요?
이제 차로 가야지. 이제, 자, 똑바로. 하나, 둘, 웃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자, 예. 자, 외국분이 캄보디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캄보디아 아닙니다. 예, 이건 태국 치앙라이 블루 사원, 영어로는 Thailand, Chiang Rai City and Blue Temple. 오케이. 예.
여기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요. 잠시만 줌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가방 좀 더. 자, 정리 일단 하고요. 가방을 잠그고. 요거 여기 뭐, 자, 쏘리. 이제 안쪽에 보면 붓다, 큰, 붓다 보일 겁니다. 자, 다시 좀 당기겠습니다. 좀 다시 밀겠습니다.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나? 줌을 한번 더 다시 당겨 드릴게요. 안에 보면 붓다 사진이 보입니다. 네. 자, 좀 당깁니다. 좀 뒤로 뺍니다. 블루. 자, 빼라. 차로 가자, 이제. 여기. 청색, 예, 사원, Blue Temple. 차로 갑시다. 관광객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주. 그래. 신발 벗고요. 저리 올라가. 그렇죠.
여기 마대.
음료수 마실래? 응?
타고 가.
자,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청색사원. 자, 앞에 보시게 되면 온천, 그리고 저희는 백색사원, 온천, 그리고 싱아파크 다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지금 치앙라이 블루 템플. 예. 또 오케이. 저희는 이 차입니다. 자, 이제 끄겠습니다. 저 치앙라이 쪽으로, 치앙마이 쪽에, 치앙라이에서 치앙마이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